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 뿅뿅뿅. 자, 여러분들 리그가 올라가면 상자가 더 좋아질까요? 이게 얼핏 생각하기에는 좋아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받아서 혹시 좋아지나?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띠용. 그냥 혼자서 하고 있었는데 갑시다. 아, 알람 때문에 깼어요? <laughs> 반가워요. 골렘? 아씨, 까다롭네. 조금 아프긴 하다잉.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막았죠? 부시고 한 거기 때문에. 오! 라이트닝 맙소사. 자, 두 방, 세 방, 엘바. 엘바라. 골렘 엘바 덱이면은 골렘 엘바 베이비 드래곤 덱인데 엄청 빡세겠다 이거. 이번 판 매우 빡세 보입니다. 이거 아마 골렘 꺼내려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건데. 게이드? 아, 해골로 정말 이득 많이 봤죠? 아, 잠깐만, 라이트닝. 오, 다행이다. 오, 라이트닝 완전 각이어서 게임 터질 뻔했는데.
일단 감전 좀 미리 써놓고. 조심해야 되는 게 라이트닝. 26초 동안 이제 쟤네를 와리가리 시켜야 됩니다. 예. 일로와. 여기 또 있어. 일로와. 뒤에 아처만 막으면은 내가 볼 때는 충분해. 왼쪽 하나도 안 내줬죠. Good. 4000대는 지금 랩발이 많죠. 맞아요. 오! 게이득! 와, 마법상자다! 우와! 노주작! 첫판! 마법상자 대박! 우와! 아레나, 아, 근데 11로 되네? 내가 아레나 지금 11인가? 아레나 그냥 11로 나오네요. 리그2에서도. 오, 리그2에서도 그냥 아레나 11로 나오는구나. 오케이.